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타샤니 마사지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여기 제가 이제 비디오 만들고 손님 엄청 많이 왔다고 기분 좋대요. 그래서 저도 기분 좋아요. 영상 보고 손님들 많이 와가지고 왔더니 아주 많이 환영해 주네요. 이 친구 아시죠? 농?
Hi.
네, 이 친구가 농이잖아요, 그렇죠? 농 아시죠? 이 친구 덕분에 이제 이 친구 비디오를 만드는데 예쁘고 마사지 잘하니까 손님들이 엄청 몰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뭐 거의 full이래요, full. 네. 농 say hi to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ank you. 고맙습니다. 지금 또 바빠요. 정신없어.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영상 만들고 손님 많이 와가지고 저도 도움이 돼서 이제 기쁘네요. 근데 이게 준비된 가게들은 이렇게 영상을 만들면은 진짜 팍 터져요. 지금 영상 터지고 난 뒤에 계속 손님 많대요. 근데 어떤 가게는 제가 이제 영상 만들어도 하루 이틀 손님 많다가 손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쨌든 도움이 돼서 저도 기쁩니다. 그래서 오늘 지나가다가 그냥 얼굴 또 우연히 또 입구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났어요. 자, 농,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bye.
Hope you more customer. 여기는 이제 <laughs> 엠피카. 여기는 이제 엠피카 마사지인데 여기도 제가 영상 만들었었거든요. 이 친구 기억나세요? 나띠라고? 안녕 나띠. 나띠도 예뻐요. How old are you?
23 years old.
20, 22. 여기 이제 만들고 여기는 조금 더 많대요. 거기에 저기 타샤니만큼 많진 않은데 여기는 이제 워낙 샵이 좀 작다 보니까 조금 더 많대요. 조금 더. 그래도 어쨌든 제가 이제 영상 만들고 도움이 돼서 이제 어쨌든 저도 기쁩니다. 그래서 마사지 좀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마 이제
โปรโมชั่น
여기도 프로모션 시작했어요. 보실래요? 타샤니에서 원래 happy hour라 그래가지고 150바트 들어갔잖아요. 10시부터 6시까지. 여기도 이제 프로모션 들어갔어요. 타샤니 이제 모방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도 주고 이 친구들도 배워서 또 손님도 더 많고 하니까 저도 이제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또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엠피카 마사지. 뭐 한국 분들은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근데 뭐 오실 일 있으면 한번 와보세요. 여기 나띠 괜찮아요. 마사지는 근데 그냥 좀 중간 정도 되는데 애가 착해요. 예, 나띠 착해요. 나띠 say bye.
Bye bye. Working
Bye bye. 오케이 오케이. 네, 손님 왔어요 또. 그 전에 한 명도 없었는데. 다른 친구들도 있어요. What's your name?
티나? 티나도 잘할 것 같은데 마사지. 어쨌든 저번에 제가 왔을 때는 진짜 이 길 자체가 보시면은 이렇게 차 타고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는 길이고, 여기가 좀 찾기 힘들어요 사실. 구글맵에 치면 나오거든요. 엠피카라고. 제가 타이틀 붙일게요. 근데 구글맵에 치면 나오는데 사실 길 자체가 손님이 많이 없는 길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영상 만들고 한 명이라도 더 오면 뭐 저도 좋고 영상 만들어도 좋고 이 친구들도 이제 좋은 거니까 그래서 영상 만들고 있어요. 여기 사장님,
พูดว่าไงล่ะ
여기 사장님 보스, 엠피카 보스.
Say hi. ไอจีน่า say hi นะ
네, 안녕하세요.
อะไรแล้ว
안녕하세요.
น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เฮ็ดจังไหน 안녕하세요 I don't know.
예. <laughs>
ก็พูดธรรมดานี่แหละ
안녕하세요.
예. 그래도 와서 착해요, 착해요.
감사합니다.
네, 착해요. 와서 마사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어쨌든 계속 쭉쭉 만들게요. 이제 시작이죠 뭐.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오늘 저 그냥 한 바퀴 돌려고 나왔어요. 그냥 나온 김에 이제 여기 걸어가면서 마사지 관련된 정보 좀 드릴게요. 이제 푸켓에 오면 이제 마사지 많이 받으시잖아요. 태국에 오면 마사지 많이 받으시죠. 좋은 가게 고르기가 쉽진 않아요, 사실. 제가 뭐 추천을 해드리자면 여기 이제 제가 지도를 붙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거 지금 또 그냥 걸어 다니다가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 좀 화질이나 좀 흔들리면 좀 이해해 주시고요. 방라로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정실론 쪽으로 나오잖아요. 그쵸? 해변 쪽 말고 방라로드 와서 이제 한 이틀 다니시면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한 이틀 다니시면은 방라로드 워킹스트리트 기준으로 해가지고 해변 쪽 말고 요쪽 정실론 쪽 있죠? 시내 쪽, 바다 쪽 말고 그쪽으로 나오시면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오른쪽으로 나오시면은 마사지 샵이 엄청 많아요. 그쪽은 뭐 호텔이 많으니까 걸어서 이제 워킹으로 걸어 다니는 사람도 많고 해서 마사지 샵들이 많은데, 이쪽은 이제 대부분 좀 뭐랄까 옷을 좀 이렇게 남심을 자극하는 이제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마사지가 사실 복불복이에요. 외모 면에서는 사실 뭐 간단하게 말씀, 외모 면에서는 오른쪽이 뭐 괜찮은 친구들이 많고, 근데 마사지는 사실 보장은 못하고, 뭐 마사지 받으려면 이런 데죠 뭐. 여기 뒤에고 뭐 이게 뭐 라플로라인가요? 디플로라인가요? 플로라 뭐 디플로라, 디플로라 스파나 아니면 저기 렛츠 릴렉스, 렛츠 릴렉스나 아니면 오리엔타라, 오리엔타라 오리엔타나 이런 데는 이제 제대로 하고, 뭐 파이브스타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전문 마사지 샵들이 있고, 근데 그런 데 가격대가 좀 비싸요. 그래서 내가 좀 제대로 마사지를 받고 싶은 분들은 정신을 방라로드에 나와가지고 오른쪽보다는 왼쪽으로 가시는 게 유리해요. 왼쪽으로 가시면은 거기에 이제 마사지 샵들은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이 하는 샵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제 가격대도 뭐 저렴하고, 사실 이쪽은 이제 너무 이제 좀 그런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컨셉 자체가 뭐 그런 컨셉으로 가요. 응? 너무 이제 남심을 자극하는 이런 이제 복장도 좀 그렇고, 사실 뭐 보기 좋은 떡이 이제 먹기 좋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사실. 근데 푸켓 마사지는 반대예요. 보기 좋은 떡이 마사지는 별로예요. 차라리 그냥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마사지는 훨씬 잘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여기 저번에 만들었던 그 친구 제가 붙이려고 영상을, 거기는 이제 진짜 전문 마사지 샵이거든요. 진짜 마사지 제대로 해요. 사람도 많고. 제가 영상을 만들고 손님이 엄청 늘었대요. 그래서 저도 기분 좋고 그 친구들도 기분 좋고, 그런 데는 사실 찾기가 힘들어요. 찾기가 힘들어요. 많이 있진 않아요. 많이 있진 않아요. 여기 보면 이제 뭐 마사지샵 엄청 많아요. 여기 이제 여기 방라로드에 나와가지고 이제 크리스틴 뭐 빠통 리조트 쪽으로 오는 길인데 좌우로 다 마사지샵이죠. 이런 데서는 사실 마사지 제대로 하는 사람들 찾기 힘들어요. 여기 집에 다 보이시죠? 주변에 다 마사지샵이에요. 그래서 마사지를 제대로 받으시려면은 방라로드에서 오른쪽보다는 왼쪽으로 가시는 게 낫다. 결론이에요. 그리고 마사지샵 그 하나하나는 제가 나중에 또 올릴게요. 네. 제가 지금 빠통 리조트 앞이거든요. 이쪽 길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방라로드에서 저기 정신원을 보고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오른쪽으로 와서 빠통 리조트 가는 길 아니면 홀리데이 가는 길. 그러니까 구글 맵에다 찍으세요. 방라로드에서 빠통 리조트. 여기에 빠통 리조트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쪽 뒤가 이제 또 음악이 나오네. 여기 보시면은 요 뒤가 이제 다 마사지 샵이에요. 여기로 마사지 샵들이 다 제일 많이 모여 있어요. 근데 이쪽은 이제 좀 제대로 된 마사지 받기는 사실 제가 보기엔 힘들어요. 힘들어요. 차라리 저 반대편으로 가는 게 유리해요. 걸었더니 덥네요. 제가 그 개별 마사지 샵들은 제가 이제 하나씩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아시다시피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여기가 지금 마사지 샵들이 촬영하는 거 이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촬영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사실 계속 이제 뭐 하라고 이제 잡긴 하는데 촬영하기 그렇게 원하지 않아서, 그래서 <laughs> 빠통 리조트 이쪽으로 왔잖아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가 방라로드, 방라로드. 여기서 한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저기 바로 정실론이니까. 저기서 이쪽으로 걸어오면 이제 좌우에 다 마사지 샵들. 마사지가 제일 방라로드에서 마사지 샵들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이쪽이 제일 많이 오픈해 있고, 반대쪽도 많은데 이쪽이 이제 훨씬 많죠. 여기가 마사지 일종의 마사지 타운이죠. 그리고 반대편으로 좀 있고, 그리고 해변가로도 좀 조금 있고, 해변가에서는 이제 어디가 많은가 하면 해변가 쪽으로 만약에 나가시면은 방라로드로 나가서 빠통비치가 보이잖아요. 저쪽 반대편으로 나가면은. 근데 빠통비치가 보일 때 왼쪽으로는 가면 마사지샵이 없어요. 그래서 거기 어디냐? 빠통비치를 보고 그 빠통비치 사인이 양쪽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영상은 이제 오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빠통비치 사인을 보고 해변 쪽으로 나갔을 때 왼쪽으로는 마사지샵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많아요. 오른쪽으로 한 최소한 지금 10개 정도 오픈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시면 또 거기도 마사지샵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방라로드 근처에서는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 방라로드에서 정신론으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면 보기엔 좋다. 근데 마사지는 복불복이다. 여기 결론이고요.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보기에는 좀 그런데 좀 마사지를 제대로 하는 가게들이 있다. 왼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마사지 제대로 받을 거 왼쪽으로. 내가 나는 그냥 좀 외모 위주다 하면은 오른쪽으로. 그리고 방라로드에서 빠통비치 쪽으로 빠지면은, 빠통비치 쪽으로 빠지면은 왼쪽으로 마사지 샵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골목골목에 있는데 찾기 힘들고 처음 오는 사람들은 거의 못 찾을 거예요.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또 그쪽에 또 좌우로 마사지 샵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빠통비치를 보고 오른쪽으로 가면 마사지 샵이 좀 있다. 그래서 그 정보를 드렸고요. 개별 마사지 샵 정보들은 제가 여기 카드를 붙일게요. 제가 지금 몇 개 만들어서 올렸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마사지 샵들이 영상을 찍는 거를 그렇게 반기진 않아요. 진짜 완전 정통 마사지 샵 같은 데 외에는 반기진 않아요. 제가 영상을 또 하나 붙일 텐데 거기는 제가 영상 올리고 손님 너무 많이 왔다고 너무 환영해주고 너무 기뻐하고, 그리고 보통 한번 반짝하다가 마는데 거기는 지금 거의 매일 바쁘대요. 아까도 제가 지금 뭐 가서 찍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얘기할 시간도 없어요. 그래서 정보, 빠통비치 마사지샵 정보 오늘 간단하게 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여기 뭐 하루만 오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도 하루만 하고 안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또 업데이트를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정도? 간단하게 그 정도 말씀드렸어요. 정리 한번 해보세요. 어디로 가면 되는지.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걸어야죠. 걸어다니다 보면 계속 오시면은 걸어 다니다 보면 찾으실 수 있는데 문제는 어디로 걸어야 될 것인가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다 호텔 근처에도 있고 뭐 어디 어디 다 아실 텐데 사실 어디로 걸어야 될지 방향성이 없으면은 고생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고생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한 번 더 정리할게요. 마지막으로 여기 또 불빛이 좋으니까 자, 내가 제대로 된 마사지를 받고 싶다 그러면 정신 빠통 그 사인 방라로드에서 빠통 사인을 보고 왼쪽으로 가라. 그리고 내가 나는 좀 외모를 좀 중시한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라. 그래서 빠통 위치는 방라로드에서 빠통 리조트, 빠통 리조트에서 홀리데이 가는 길 그쪽에 다 있어요. 이 내용은 구글맵에다 찍으세요. 구글맵에 찍으면 대충 걷는 그 도보로 하는 그 나오잖아요. 그걸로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반대편 해변 쪽은 어디냐? 해변 쪽으로 나갔을 때는 왼쪽에는 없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꽤 있어요. 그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 방향성을 잡고 가야지 반대로 가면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반대로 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그리고 마사지샵 없는 데 가서 헤매지 마시라고 제가 만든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